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흥미로운 주제, 바로 남편 복없는 여자 얼굴 4가지 닮은 꼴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30대부터 60대까지 다양한 사례를 통해 더욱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닮은 꼴, 바로 강한 양기를 가진 얼굴입니다. 흔히 코가 높고 광대가 발달한 얼굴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이런 얼굴은 사회 활동력이 강하고 적극적인 여성분들에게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상학적으로는 남편의 기운을 누를 수 있다고도 합니다. 30대 여성분들 중 커리어우먼 스타일이시라면 한 번쯤 생각해 보셨을 텐데요. 40대 이후에는 더욱 뚜렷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물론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올라간 눈꼬리입니다. 눈꼬리가 치켜 올라간 상은 배우자에 대한 불만이 많을 수 있다고 해요. 50대, 60대 여성분들 중 남편에게 서운한 감정이 자주 드시는 분들이라면 눈여겨볼 만합니다. 눈꼬리가 살짝 내려온 상이 좋다고 하니 아이 메이크업으로 변화를 줘보는 것도 좋겠네요. 세 번째 닮은 꼴은 입으로 빨려 들어가는 법령입니다. 법령은 코 옆에서 입가로 내려오는 주름을 말하는데요. 이 주름이 입으로 향하면 부정적인 성향이 강해 남편을 힘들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혹시 30대 후반부터 이런 주름이 보이기 시작한다면 긍정적인 생각을 생활화하고 밝은 미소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넓은 턱과 큰 입을 가진 얼굴입니다. 예전에는 복 있는 관상으로 여겨졌지만 현대 관상학에서는 이혼수가 있는 관상이라고도 합니다. 특히 40대 이후에 이런 경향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하니 주의해야겠죠? 하지만 넓은 턱은 리더십을 상징하기도 하니 긍정적인 면을 살려보는 건 어떨까요? 물론 관상은 재미로 보는 것이고 맹신해서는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얼굴 생김새보다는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서로에 대한 이해가 행복한 결혼 생활의 핵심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이런 이야기가 있죠. 잘난 관상은 몸이 튼튼한 신상만 못하고 몸이 좋은 신상은 마음씨 좋은 심상만 못하다. 결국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가정을 이루시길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